여기는 양재천 리안도로인데요. 유채꽃이 활짝 펴 있는데, 서울시에서 이렇게 양재천 주변에 유채꽃을 가꿔서 아름답게 시민들한테 개방을 했습니다. 구경 한번 가시죠. 여기는 양재천 우안도로에 조성되고 있는 유채꽃 밭에 왔습니다. 이 서울시에서 이 서초동 쪽의 양재 꽃시장 인근에 이렇게 새롭게 유채꽃 밭을 조성을 했는데 아직 막 나무가 자라고 있긴 합니다. 나무인가? 유채꽃이면 식물인가? 네, 구경 좀 하겠습니다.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넣었구요.
제주에서만 볼 수 있었던 유채꽃을 서울 한복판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대 노을빛에 머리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냇가에 고무신 벗어놓고 흐르는 냇물에 발 담그고 언제쯤 그 애가 징검다리를 건널까 하며 가슴은 두근거렸죠.
아주 유채꽃이 그냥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흐르는 냇물 위에 놀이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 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엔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이 유채꽃밭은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아담하게 조성을 해놔서 시민들이 접근하기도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유채꽃은 이제 요즘은 이제 나물로도 이렇게 해서 볶아 먹기도 하고, 또 양념을 넣어서 조물조물조물 해가지고 막 먹게 되면 아주 향기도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 진짜 봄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꽃들도 막 날라오고 아주 좋습니다.
냇가에 고무신 벗어놓고 흐르는 냇물에 발 담그고 언제쯤 그 애가 징검다리를 건널까 하며 가슴은 두근거렸죠. 흐르는 냇물 위에 놀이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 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엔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노을빛 냇물 위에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편 아름다워.
And I'm on the road.